엠제이 Remember the Time. Time. Yes. 할게요. 총 64카운트인데요. Two wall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wall에서 32카운트 하시고 restart 한 번 있어요. 자, 오른발을 스텝 터치 시작. Step, flick, step, flick, bumping 하고 오른발의 체중. 그 다음에 왼발 cross rock, recover side two back을 하는데 몇 시에? 10시 반. 그 다음에 heel up, down, down. 다시 카운트로 하시면 시작. 1 and 2 and 3 and 4, 5, 6 and 7 and 8. 이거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에서는 마이클 잭슨 킥을 차시는데 얘를 오른발을 들어서 아까 out, in 차고 back. 1 and 2 시작. 1 and 2. 그렇죠. 약 먹었더니 바로 괜찮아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아니, 안 들어가요. 2. 그 다음에 back coaster step 시작. Coaster step. 그 다음에 오른발로 out, in, out에서 스텝 놓는 거 중요해요. 그 다음에 sailor 하시면 다시 정면으로. Behind, side, side. 여기도 스텝 놓는 거 중요해요. 다시요. 두 번째 시작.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 오른발을 가져와서 볼로 press 밀면서 왼발을 보내주고 약간 moonwalk처럼 또 다시 보내주는데 체중 내려놓고 또 다시 오른발 볼로 press 밀어주면서 왼발 보내주고 와서 두 발의 체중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오른쪽 어깨, 그 다음에 내려와서 hip down. 그래서 마이클 잭슨 이게 힙 골반 맞추는 것처럼 and 7 and 8 이렇게 오시면 돼요. 다시요. 하나 시작. And 1, 2, 3, 4, 5 and 6 and 7 and 8. 일단 스텝만 정확하게 할게요. 그 다음 네 번째는 지금 오른발에 체중이 있잖아요. 그럼 왼발을 볼로 가져와서 and. 그 다음 walk, walk, 두 번 walk, walk 두 번 갖고 오른발을 toe, and 왼발 앞으로 heel, and. 그렇죠. 그 다음에 side switch. Side and side and side 하고는 hip bumping, 팜, 팜. 다시요. 네 번째는 and 1, 2, 3 and 4 and 5 and 6 and 7, up, down. 이렇게 오시는 게 세 번째 섹션. 네 번째인가요? 세 번째인가요? 다시 처음부터.
갈게요. 시작. 1 and 2 and 3 and 4, 5, 6, 7 and 8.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4, 5 and 6 and 7 and 8 and 1, 2, 3 and 4 and 5 and 6 and 7 and 8. 네 번째까지 했네요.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요. 삼바 스텝 오른발 시작. 삼바 스텝, 삼바 스텝. 너무 힙을 막 쓰지 말고 그냥 1 and 2, 3 and 4. 그래서 짝수에만 엑센트 주시고 mambo 5 and 6. 그 다음에 왼발 뒤로 one wide turn 하시는데 볼 놓고 7하고 4분의 1 턴 왼쪽으로. 그래서 7, 8에서 두 발을 같이 내려주시는 거예요. 다시 섹션 5 삼바 시작. 1 and 2, 3 and 4, 5 and 6, 7, 8. 그래서 두 발을 다 내려놓으신 다음에 웨이브를 하실 건데 머리를 올리면서 턱을 쳐서 가슴을 열어서 가슴을 열어서 골반까지 다리가 살짝 열렸다가 다시 다리를 살짝 닫아주면서 여기서 또 밀어서 다시 올라와서 다 끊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1, 2, 3, 4. 자, 그냥 알아서 자유로 하세요. 자, 그 다음에 isolation 오른쪽으로 5, 왼쪽으로 6, 그 다음에 오른발 together and 7에서 모자 벗어서 뿌리는 것처럼 8. 다시요. 시작. 1, 2, 3, 4, 5, 6 and 7, 8. 그쵸? 그 다음에 섹션 7인가요? 7에서는 이 터치한 발로 킥. 자, kick and point, kick and point. Sailor quarter turn인데 sailor step에서 오른발을 최대한 완전히 놓으시고 왼발을 여기서 heel, toe, heel에서 오른발 쪽으로 가져오셔야 돼요. 다시 준비. 시작. 킥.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마지막 섹션에서는요. 오른발이 toe and toe and toe and toe and 이렇게 change switch를 하시면서 시작. 1 and 2 and 3 and 4 and 약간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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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하신 다음에 heel, toe, heel, toe, heel, toe, heel, toe. 그러니까 오른쪽 힐은 같이 밀어주고 toe는 정면 돌아오고 또 왼쪽 힐 밀어주고 toe 정면 돌아오고 밀어주고 돌아오고 밀어주고 돌아오고 이런 형식으로 보시면 시작. 1 and 2 and 3 and 4 and And 6 and 7 and 8 and 요 느낌으로 가시는데 toe 할 때 오른쪽으로 90도 했죠. 시작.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and 8 and 하시면 끝나요. 그래서 뒤에서 다시 시작. 처음 다시 해볼까요? 뒤에서 아까 뒤에서 준비 처음부터. 자, 시작. 오른발 시작. 1 and 2 and 3 and 4 5 6 and 7 and 8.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4 5 and 6 and 7 8 and 1 2 3 and 4 and 5 and 6 and 7 and 8 하고 나서 32카운트 여기 가슴 chest bumping까지 하고 restart 시작. 1 and 2 and 3 and 4 5 6 and 7 and 8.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4 5 and 6 and 7 and 8 and 1 2 3 and 4 5 and 6 and 7 and 3 samba. 1 and 2 3 and 4 mambo 5 and 왼쪽으로 턴 7 8 wave 1 2 3 4 오른쪽 왼쪽 뒤로 다시 킥 오른발 1 and 2 3 and 4 sailor call 5 and 6 7 and 8 1 and 2 and 3 and 4 heel toe heel toe heel toe heel toe 이렇게 좀만 빨리 가서 다시요. 7 8 1 and 2 and 3 and 4 5 6 and 7 and 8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4 5 and 6 and 7 8 and 1 2 3 and 4 and 5 and 6 7 and 8 1 and 2 3 and 4 5 and 6 7 8 1 2 3 4 5 6 and 7 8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and 2 and 3 and 4 6 and 6 and 7 시작. 1 and 2 and 3 and 4 5 6 and 7 and 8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4 5 and 6 and 7 8 and 1 2 3 and 4 and 5 and 6 and 7 and samba. 1 and 2 3 and 4 mambo 5 and 6 7 8 1 2 3 4 5 6 and 7 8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3 and 하시면 되는데 마지막에 6시 방향에서 쌈바를 하시면서 1 and 2, 3 and 4, 5, 6, 7, 8 하고 정면 보고 엔딩. 할까요? 네. 네.